매니저 노주연 과장님, 과장님 과장 박태성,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김담현, 한때 청주여고생 마무를리 기타리스트 윤지석 정이운, 가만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미 강웅곤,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연 정소연. 자, 그리고 우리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보고 한서원. 네, 어, 오늘은 또 저녁 공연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또 보고 싶으면 저녁 공연도 오- 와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다 같이 불러볼까요? One, two, three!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어떻게 오늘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 저는 어저께 첫 공연을 시작했고요. 아, 오늘 이제 이 배우들이 오늘 좀 첫 공을 맞이했습니다. 네, 오늘 많은 긴장감과 설레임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껏 박수 쳐주고 웃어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배우들 짧게 소감 한마디씩 듣고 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왼쪽부터 어, 잘생긴 순으로 시작할게요. <laughs> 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성준 역할을 맡은 김담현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첫 출근을 하게 됐는데 정말 연습하는 동안 악기도 다뤄야 되고 안무도 해야 되고 이렇다 보니까 이제 우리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오늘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뜨거운 열정과 사랑으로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출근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은호 역할을 맡은 틴탑의 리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제 오늘 공연을 이틀 했는데요. 진짜 하면 할수록 너무나도 재밌는 공연인 것 같아요. 또 관객들과 같이 즐길 수도 있고 또 우리 형 누나들과 같이 놀 수도 있어서 너무나도 재밌어서 앞으로의 공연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와주실 거죠?
네.
네, 그럼 저희는 이 자리에서 지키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영미 역할을 맡은 강웅곤입니다. 어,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너무 떨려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그리고 정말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탬버린 치는 거 힘들어요. <laughs> 아시죠, 여러분? <laughs> 앞으로도 더 열심히 탬버린 칠게요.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유월 이십구일까지 하니까 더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보고 역할을 맡은 배우 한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작년에 하고 좀 뭐 이제 사정들도 있고 다치기도 하고 뭐 어쨌든 개인들 사정 때문에 오랜만에 뮤지컬을 어, 이번 연도에 하게 됐는데요. 너무너무 저희 팀 분위기가 일단 너무 좋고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좋은 에너지들이 많아서 관객분들께 많이 전달드리고 싶어요. 오늘 첫 공이어서 악기 처음 다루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렇게 조금 서툰 부분들이 어, 있었지만 그래도 넓은 <laughs> 아량으로 재밌게 봐주시고 유월 이십구일까지 어, 드림아트센터, 아, 링크 아트센터 드림, 드림 사 관에서 하니깐요. 많이 많이 주변에도 말씀해 주셔서 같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붐의 소연입니다.
예, 예!
네, 어, 저도 정말 오래전에 뮤지컬 하고 이번에 또 정말 오랜만에 하게 됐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여섯 시 퇴근이라는 작품을 만나게 돼서 이렇게 멋진 배우분들과 그리고 어, 제작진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지금 행복한 기분으로 하고 있고요. 이 작품을 하면서 정말 힐링이 많이 됐거든요. 여러분들도 어, 주변 지인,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다 데리고 오셔서 같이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그럼. 감사합니다.
잘생긴 순이니까 너가 먼저 해. <laughs> 아니야, 너가 먼저 해.
네, 안녕하십니까. 윤지석 역을 연기한 정이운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어, 그리고 개인 티엠아이긴 한데 저랑 항상 끝까지 밤새 제, 저랑 기타를 열심히 알려주는 선생님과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어, 좀 미숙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남은 공연 동안 더 열심히 연습해서 더 좋은 퀄리티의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특히나 모두들 다 열심히 했지만 정말 여기 옆에 있는 우리 소연이랑 이훈이가 정말 피아노도 처음 쳐보고 기타도 처음 잡아봤어요.
리키도 드럼 처음 쳐보고.
어, 리키도 드럼을 처음 잡아보고. 근데 누구보다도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했던 친구들이라 제가 그게 더 느껴집니다. 어, 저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저희 배우들과 관객들이 유월 이십구일까지 더 친해져서 다음 시즌이 돼도 또 우리 서로 보면서 인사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와 주실 거죠? 네. 오케이, 좋게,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